오늘의 주제는 버리는 것입니다. 제가 위에 있는 것 한 성경절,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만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더니 그 무리를 광야 서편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그 밑에 성경절은 침례 요한, 그리고 그 밑에 성경절은 사도 바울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세 모세, 침례 요한, 바울 공통점이 있죠. 뭐예요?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모세는 출애굽, 침례 요한은 요한은 예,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 바울은 이방 선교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사명을 받은 사람들 공통점이에요. 두 번째 공통점은 뭐예요? 광야에서 살았어요. 한때는 광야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이나 그렇게 긴 세월을 준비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보냈어요. 침례 요한은 태어나면서 자라고 사명을 마친 곳이 광야입니다. 유대 광야. 바울도 회심한 다음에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 못되게 보냈어요. 세 번째 공통점, 단순한 생활을 살았을 거예요. 먹는 것도 입는 것도 가지고 있는 것도 단순하게. 왜요? 더 소중한 거에 집중하려고. 단순하게 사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단순하게 삶으로 더 의미 있고 소중한 일에 집중하려고 살았어요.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예수님답지 않은 성전에서 사람을 쫓아내셨어요. 예수님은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일이 두 번 있었어요. 봉사를 시작하시면서 한 번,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일주일 전에 한 번. 봉사를 예수님은 성전 정결로 시작을 하셔서 성전 정결로 마치셨어요. 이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시려고 시작과 끝을 정결로 하신 거예요. 성전 정결은 중요합니다. 성소만 중요한 게 아니고 성전뜰도 거룩한 거예요. 근데 그 성전뜰을 시장바닥으로 만든 사람들을 단호하게 쫓아버리셨어요. 하신 목적이 뭐예요? 본래의 목적을 회복하시려고. 단순하게 이 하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본래의 목적, 기도하는 집, 찬양하는 집, 말씀을 듣는 집, 경배드리는 집 만드시려고. 단호하게 예수님도 여기에 모본을 보여주셨어요. 오늘 성도들의 삶도 단순해야 돼요. 성경의 위인들과 예수님의 이 모본을 따라서 우리도 단순하게 살아야 됩니다. 먹는 것. 제가 필리핀에 있으면서 제일 큰 교훈 받은 것 하나는 단순하게 먹는 거예요. 밥하고 반찬 하나. 그래도 얼마나 행복하게 여러 가족들이 이 앉아서 이게 먹는지 모릅니다. 조장로님 지금 오셨어요. 잘하셨습니다. 네. 예. 제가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네. 뭘 버렸는지 묻지 말아주세요. 네. 저도 조마조마했어요. 네. 입는 것도 단순해야 돼요. 성도들은. 싼 옷 입는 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좋은 옷, 좀 적당히 비싼 옷 한 벌이 싼 옷 여러 벌보다 더 역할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저도 삼십오 년 전에 산 옷을 겨울에 입고 다니는 옷이 있어요. 집사람은 압니다. 좋은 옷을 준비하면 싼 옷 여러 개보다 훨씬 좋을 때가 있어요. 단, 아무튼 단순해야 돼요. 사는 집도 단순하고 갖고 있는 물건도 단순하고 단순하게 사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 기억하셔야 돼요. 더 의미 있고 더 소중한 일을 위하여 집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성공하는 씨이오들의 일하는 방법, 책상이 단순하다는 거예요. 공통점은. 록펠러는 책상 위에 필기구와 서류만 있었어요. 오바마 대통령은 책상 위에 전화기와 서류만 있었어요. 단순해야 정말 중요한 일에 집중합니다. 호텔방에 들어가면 그냥 보기만 해도 휴식이 오는 것 같아요. 꼭 필요한 것만 있으니까. 정돈돼 있잖아요. 미국의 텍사스 대학에서 조사했는데 기숙사 방을 다 조사해 보니까 깔끔하게 방을 쓰는 학생들이 훨씬 더 체계적이고 또 창의적이고 성적도 좋다는 것을 발표했어요. 공부도 그렇, 그렇습니다. 하연이가 좀 웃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 지저분한데 성적이 좋은가 봐요. 네. 아니요, 우리 저 집이 공부를 참 잘해요. 자녀들이 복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살고 있는 제일 가까운 곳에 사는 친구인데 친구가 여러 있을 텐데 아무튼 공부 그래도 좀 지저분, 그죠? 네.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학생들이 보편적으로 공부를 잘했다는 것입니다. 이 책은 제가 오래전에 장로님에게 선물 받은 책이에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 예. 여기 부제목이 뭐예요? 물건을 줄이자 삶의 모든 것이 달라졌다. 물건을 줄이니, 여러분, 청소의 핵심은 버리는 거예요. 제 철학은 버리는 거예요. 버린다기보다는 쓸만한 건 기부하는 거죠. 예. 모든 것이 달라졌다는 거죠. 뭐가 뭘로 달라졌다는 얘기인가? 필요한 물건들을 갖고 있으면서도 내게 없는 물건에만 신경이 쏠려 있으니 조금도 행복하지 않았다. 저것만 손에 넣으면 행복해질 수 있는데 저것이 없어서 행복하지 못하다는 생각뿐이었다. 버리기 전에는 아, 저것만 있으면 행복할 텐데. 근데 버리고 난 다음에는 달라져요. 물건을 버리기 시작하면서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에 대해 스스로 묻고 생각하게 되었고 남과 비교하는 습관이 없어졌다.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이런 집에 살아야 해, 이런 생각으로 불필요하게 소비하거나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리지 않게 되자 자연스럽게 마음이 편해지며 자신의 직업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또한 줄어들었다.
버리기 시작하니까 마음이 남과 비교하는 습관도 없어지고 마음도 편안해지고 더 소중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힘도 갖게 되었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위인들이 광야에서 살았어요. 단순하게 살았어요. 예수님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단호하셨어요. 오늘 우리도 단순하게 살게 되시길 바랍니다. 더 의미 있고 더 소중한 것에 마음을 쓰고 집중하면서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용서해 주시겠죠. <laughs> 버렸어요. 네. 두 번째는 더 소중한 주제입니다. 생각을 버려야 돼요. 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권면, 우리들이 소중히 여기는 권면. 여러분, 이게 마지막 시대 교회예요. 더 이상의 교회가 없어요. 마지막 시대 교회고 마지막 사건들이 이 교회 시대에 다 이루어지면 곧바로 이어지는 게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여러분, 이 기별은 예수님의 재림 준비와 너무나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여기에 우리의 운명이 달려있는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권면. 여러분, 이 기별을 우리가 잘 보면 좀 복잡해 보이죠? 문제가 여럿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핵심 문제는 하나예요. 그게 뭐예요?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이 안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안 계세요. 예수님을 마음의 문 밖에 세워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연결된 삶도 없고 예수님에 대한 애정도 없고 마음에서 이미 밀어내버렸어요. 마음에 예수님이 안 계세요. 늘 말로는 겉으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부하면서 마음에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애정이 없어요. 마음에 예수님이 안 계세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왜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마음에 모시지를 못하는가? 이유가 있는 겁니다. 중요하니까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 문에 너무 많은 쓰레기를 쌓아둠으로 문을 열 수 없는 것을 보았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과 그들의 형제들 사이에 제거해야 할 어려움들이 있었다. 다른 사람들은 문을 열기 전에 제거해 버려야 할 악한 기질과 이기적 탐심이 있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 문 앞에 세상을 놓아둠으로 문을 가로막고 있었다. 마음에 너무 쓰레기가 있어요. 버려야 될 쓰레기는 물건만이 아니에요. 마음의 쓰레기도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모실 공간이 없어요. 그 쓰레기가 뭐예요? 세 가지죠. 첫째는 형제들 사이에 제거해야 할 어려움, 인간관계예요. 근데 성도들 간에, 성도들 간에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질투하고 이해하지 못해주고 비난하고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삼분의 일, 우리의 마음의 쓰레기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악한 기질과 이기적인 탐심. 우리가 너무나 욕심에 이끌려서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돼요. 욕심에 이끌려서 살고 있어요. 세 번째는 뭐예요? 세상. 세상의 재미, 세상의 관심, 또 세상에 대한 염려, 세상의 쓰레기들이 가득 차 있어요. 이것들이 문 앞 안쪽에 쌓여 있기 때문에 문을 열 수도 없고 모실 만한 공간도 없는 거예요. 모실 수가 없어요. 너무 쓰레기가 우리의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가 안 계세요. 마음의 쓰레기 때문에 열 수도 없고 공간도 없어요. 이게 언젠가는 부질없다는 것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런 마음의 쓰레기가 정말 쓰레기였구나. 그럴 때가 사실은 옵니다. 여기 오늘 내가 살아야 할 이유, 이런 책이 있는데 거기 밑에 보니까 그 설명이 있죠. 이 책의 설명. 서른 살의 세계 백 대 대학 교수가 된 그녀. 인생의 정점에서 시한부 선고를 받은 그녀가 삶의 끝에 와서야 알게 된 것들. 이분 돌아가셨어요. 말기암으로. 그래서 대학 교수였, 서른 살의 대학 교수였어요. 얼마나 인생이 보장된, 성공이 보장된 그런 길, 가장 행복한 순간에, 가장 이 생각지도 못했던 순간에 끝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순간에 깨달은 것들이에요. 뭘 깨달으셨는가? 시간이 나면 아이들과 조금 더 시간을 보내고 좋은 차를 살 돈으로 어머니를 한 번 더 찾아뵙고 신발도 사드리세요. 뭔가를 이루기 위해 전속력으로 달리는 것보다 곁에 있는 이의 손을 한 번 더 잡아보는 것이 훨씬 값진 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욕심에 이끌려서 살다 보면 전속력으로 사는 것처럼 보이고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정말 재미를 따라서 살았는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의미 있는 일은 가족과 함께 식사 한번 같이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작은 선물 하나 하면서 몇천 원짜리라도 사랑을 나누는 거, 이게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깨닫게 되었다고 소개를 합니다. 우리 마음에 가득한 쓰레기 같은, 내가 정말 이것이 최고라고 여기며 살아왔던 욕심, 또는 이 세상의 재미, 관심, 염려, 이런 것들이 부질없다고 생각이 들 때가 언젠가는 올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이 말씀을 찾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마음의 쓰레기를 정리할 수 있을까? 이 방법밖에는 없어요. 최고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무 세상 일에 정신을 빼앗겨 우리의 영생의 소망의 중심이 되시는 예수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와 하늘 천사들과 분리된다. 이것이 곧 그리스도를 따르노라고 하는 자들 가운데 그토록 낙담이 빈번히 존재하는 이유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애를 깊이 명상하는데 매일 한 시간을 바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다. 세상 일에 정신을 빼앗겨서 예수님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분리됩니다. 그리스도인 생애를 믿는다고 하는 이 생애를 살면서도 낙담이 빈번하다. 이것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분리돼서 사니까. 그래서 매일 한 시간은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명상하는 거 너무나 소중하다고 여기 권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티비 보고 핸드폰으로 동영상들 보고 하는 것 나쁜 것들이 아니에요. 유익하고 교훈이 되고 또 지루할 땐 재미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에 마음을 쓰게 되면 우리 마음에 그런 것들로 가득 채워지는 게 사실은 문제인 거예요. 그게 교훈적일 수도 있고 재미있을 수도 있고 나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나 그것들의 시간을 많이 쏟다 보면은 그것들이 나쁜 게 아니라 생각에 그런 것들로 가득 채워지는 게 사실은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매일 한 시간씩은 성경 보고 기도하는 것, 예수님의 생애를 명상하는 것, 시간을 내는 만큼 마음의 공간이 열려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것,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이분이 아라카키 사부로라는 일본인 목사님이셨죠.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사형수에서 목사로. 어떻게 사형수였는데 목사가 되었을까 궁금하시죠? 성경 때문이에요. 감옥에 있는데, 미군 감옥에 있는데 사형수예요. 두렵잖아요. 근데 읽을 수 있는 책이 일본어로 된 게 성경밖에 없는 거예요. 할 수 없이 읽은 게 성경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베개 옆에 두고 밤낮으로 성경 봤어요. 어떻게 달라졌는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게 느껴졌어요. 자기가 처음으로 죄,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 전에는 자기가 죽인 사람이 조국 일본을 배신하고 한 사람이기 때문에 죄책감이 없었어요. 근데 죄책감이 느껴졌어요. 그렇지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다는 믿음을 갖게 됐어요. 그 사형수였지만은 부활과 영생의 소망이 담겨져 있다는 것도 발견했어요. 기뻤어요. 그래서 그때의 그 소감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리스도를 믿게 된 그때부터 캄캄했던 독방이 환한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일본에 돌아갈 수만 있다면 츠치야 하사를 만나 이분 때문에 속아서 살인죄 짓고 사형수가 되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원수를 갚고 싶었던 사람인데 그에 대한 증오와 원한을 용서받고, 오히려 용서해주는 것이 아니라 미워했던 걸 용서받고 싶다. 내가 어떻게 변했는지 간증하며 그를 그리스도께 인도하고 싶었습니다. 누가 이런 마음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성경 안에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을 깊이 알수록 모든 면에서 그리스도를 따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달라져요. 마음의 공간이 만들어지고 예수님을 모시게 돼요. 예수님과 연결된 삶, 예수님에 대한 깊은 애정 갖게 되는 것입니다. 쓰레기 청소하면서 느꼈던 것들이에요. 광야 생활을 통해서 교훈을 주셨죠. 물건을 버리고 더 소중한 것에 집중하고 마음의 쓰레기도 버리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셔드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